여러분, 좋은 5월 보내셨습니까? 가족에 대해서, 관계에 대해서, 삶에 있어서 이 주변의 소중한 분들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한 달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수요일 저녁, 여러분 안에 중요하고 소중한 그 이름들이 다시 한번 여러분 마음속에 기억되는 오늘 이 저녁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설교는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성도님들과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 예레미야 말씀이 잘 이해되지가 않습니다. 오늘 큐티도 했고 묵상을 했는데도 이 메시지가 와닿지가 않습니다. 성경이 잘 이해되지 않거나 하나님에 대해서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해 주신 그 대화로부터 오늘 이 설교의 원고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또 함께 나눔을 하면서도 같은 본문, 말씀, 설교를 들었지만 서로 다른 생각, 다른 마음, 다른 나눔을 가지게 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모두 한 분이신 하나님을 사랑하죠. 그리고 믿고 예배하지만 사실 저마다 각기 다른 이유, 다른 이야기, 다른 마음으로 예수님을 믿고 있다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어쩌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한 사람도 똑같은 얼굴, 똑같은 손, 똑같은 지문이 없는 것처럼 한 사람도 똑같지 않은 다른 경험과 이야기, 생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주님이 그리고 이 말씀이 서로 다르게 이해되고 생각되는 것이 어쩌면 당연한 일이 아니겠어요. 하지만 그럼에도 그 대화 가운데 제가 잠시 생각에 빠지게 됐습니다. 각자의 경험 또는 바램 또는 그 사람의 가치관을 좀 뛰어넘어서 이 말씀의 진리가 좀 분명하게 나를 향한 메시지가 될 수는 없을까? 이 경험을 좀 이기고 우리의 이야기를 좀 이기고 우리의 가치관을 이겨서 성경이 분명하게 메시지로 다가올 수는 없는 건가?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고 보니까 이제 하나님 누구신가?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 그분은 어떠한 일을 하시는가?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고 또 연구하고 공부하는 학문, 그것이 바로 신학인데요. 오직 한 분이신 창조주, 더욱이 우리가 이제 믿는 기독교 안에서는 유일신, 하나님을 우리가 연구하고 배우는 것이지만, 제가 신학을 공부하면서 알게 된 것은 이 학자마다 또 민족마다 시대마다 여러 신학이 존재해 왔다는 것이었습니다. 오래도록 노예로 살았던 억압받는 사람들의 하나님은 곧 자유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해방 신학이라는 이름을 가졌었고요. 이 가난하고 어려운 환경을 극복하고자 했던 이들의 이 하나님은 복 내려주시고 삶의 안녕을 주시는 분으로 이 번영의 신학의 이름을 가졌습니다. 학부 시절 제가 세계적인 권위자의 제자였던 한 교수님이 계셨는데요. 이 페미니스트 교수님이셨어요. 그 교수님께서는 여학생들이 자기 수업에 들어오면 무조건 A학점을 주는 교수님이셨습니다. 여성 신학자이셨죠. 그 외에도 민중신학, 생태신학, 초자연적인 어떤 현상이나 능력이나 표적이나 이적, 이런 치유에 가장 큰 의미를 두는 신비주의, 영지주의, 하나님을 바라보는 너무나 많은 시각, 많은 생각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마치 어떤 안경을 쓰고 어떤 렌즈를 통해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보는 장면이 다르고 보는 사람이 다른 것과 같이 우리의 영혼의 렌즈에 따라서 많은 것이 달라 보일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랑의 하나님을 쫓아 예수님을 따르는 분들에게는 이 사랑의 이야기, 따뜻한 이야기, 감동적 이야기가 곧 말씀이 됩니다. 의에 주리고 목이 마른 삶을 살아오신 분들에게는 이 공의와 정의의 이야기, 엄중한 심판, 선을 권하고 악을 징벌하는 이야기가 말씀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떤 마음으로 예수님의 뒤를 따르고 계십니까? 주님을 바라보는 여러분의 영적인 그 렌즈는 어떤 것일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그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이 예레미야가 선포한 그 메시지를 듣고 이 분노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오늘 저처럼 이렇게 말씀을 풀어내고 또 설명하고 주제를 가지고 하는 설교가 아니라 그냥 있는 그대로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을 그대로 전했던 하나님의 말씀인데 왜 그들은 그 메시지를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가 없었는가?
본문 1절에서 3절입니다. 맛단의 아들 스바댜와 바스훌의 아들 그다랴와 셀레먀의 아들 유갈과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이 예레미야가 모든 백성에게 이르는 말을 들은즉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이 성에 머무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리라. 그러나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자는 살리니 그는 노략물을 얻음같이 자기의 목숨을 건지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이 고관들은 예레미야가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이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듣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까지 예레미야 묵상을 함께 했는데요. 39장까지 하고 이제 잠시 멈췄습니다. 지난 이 39장에 이르기까지의 묵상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듯이 예레미야는 하나님께로부터 전해진 그 말씀, 이 명령된 말씀 그대로의 것을 더함과 뺨이 없이 그대로 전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럴 리가 없다고 반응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이죠. 왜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가 없었을까? 저는 오늘 제목을 통해 기복신앙이라고 표현했는데요. 우리의 마음, 우리의 목적, 우리의 이유, 우리의 바람이 아닌 우리가 붙들어야 될 기독교 신앙, 예수, 복음, 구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는 신앙의 영적인 렌즈에 대해서 함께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오늘 함께 본문 4절과 5절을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기 원합니다. 본문 4절, 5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그 고관들이 왕께 아뢰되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아니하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하여 이 성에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고관들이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이 백성의 평안을 구하지 않고 재난을 구하오니 청하건대 이 사람을 죽이소서. 그가 이같이 말해서 남은 군사의 손과 모든 백성의 손을 약하게 하나이다. 자, 고관들이 예레미야가 선포한 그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을 수 없던 이유가 여기에 이제 기록이 되어 있죠. 그것은 그 고관들에게 바라는 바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의 하나님으로부터 우리에게 선포되어져야 한다고 생각하는 그 말씀에 대한 바람, 그 바람이 그들의 렌즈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바벨론, 곧 갈대아 사람들로부터 그 위협과 민족의 위기 앞에서 그 고관들, 그 사람들에게 필요했던 것은 이 나라의 안녕과 평안, 민족의 명맥의 유지와 군사적 승리와 같은 국난 극복이 그들의 바람이었어요. 시드기야까지 이어진 유다의 그 왕위와 선택받은 유대 민족의 영위가 그들의 바람이었다는 것입니다. 때문에 예레미야로 선포된, 예레미야에 의해서 선포된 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었던 것이에요. 예레미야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자, 그런데 고관들이 뭐라고 표현합니까? 이 말씀을 향해서 이 사람이 이와 같이 말하니 라고 기록합니다. 그들에게는 여호와의 말씀이 이 사람이 이야기한 말씀이 되어야 했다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자유와 해방을 주시는 하나님, 복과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 안전과 치유를 주시는 하나님, 정의와 공의를 나타내시는 하나님, 보듬고 품어주시는 하나님, 바다를 가르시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는 그 하나님을 여러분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냥 하나님을 보고 계십니까? 오늘 제가 이것들을 묶어서, 여러 가지를 묶어서 기복신앙이라고 지칭해 보았는데요. 나의 신앙은 기복신앙의 바람의 신앙에 속해 있을까요? 아니면 기독신앙에 속해 있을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기억하고 싶은 첫 번째 메시지는 기복신앙은 높아지라 말하고 기독신앙은 낮아지라 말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람의 렌즈, 목적의 렌즈, 기복의 렌즈로는 제대로 볼 수가 없게 되는 것이에요. 제가 원고를 여기까지 써놓고 원고를 잠시 멈추게 됩니다. 그리고 생각에 좀 잠겼습니다. 드는 생각은 이것이었어요.
자격이 없다라는 생각입니다. 제가 이렇게 끄적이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어떤 목사가 되려고 했던 것일까? 나는 어떤 목회를 하려고 했던 것일까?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싶은 것인가? 많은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에서 좋은 시설과 시스템이 갖춰진 교회, 세련된 수트와 말끔한 모습으로 교회가 책임지는 재정과 생활을 보장받는, 지금도 도심과 지방의 수두룩한 교회들이 성도가 없고 재정이 없고 시스템이 없고 어려운 교회가 그렇게나 많다는데 나는 그런 교회에 갈 마음이 있는가? 라는 질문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께서 언젠가 그러시더라고요. 아들, 너는 너무 작고 사람도 없고 네가 잘하는 그런 일이 별로 필요가 없는 그런 교회에는 가기 어렵잖아. 너랑 잘 안 맞잖아. 어머니의 눈에 비친 저의 모습이 딱 그와 같다는 것을, 그리고 제가 제 안을 들여다본 그 마음도 그리 다르지 않았다는 것을 이 원고를 쓰는 중에 생각해 보게 됩니다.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할 수 없는 저의 실제가, 나는 높아지려고 하면서 낮아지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척을 하고 있다는 마음에 이 원고 작성이 멈춰졌던 것이죠. 마음을 고쳐먹어야지. 제가 생각하는 저의 바람과 달라도 혹 주님이 부르시고 원하신다면 어디로든 갈 수 있는 제가 되기를 기도하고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바람을 버리시라는 것이 아니에요. 다만 그 마음보다 더 높은 곳에, 그 마음 위에 주님이 계시기를 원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말씀을 의지하여 선포합니다. 나의 뜻과 바람을 넘어서 그냥 주님을 바라보는 영적인 렌즈, 영적인 마음이 주님과 이 말씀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의 눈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어지는 본문 5절 6절입니다. 시드기야 왕이 이르되 보라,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느니라. 왕은 조금도 너희를 거스를 수 없느니라 하는지라. 그들이 예레미야를 끌어다가 감옥 뜰에 있는 왕의 아들 말기야의 구덩이에 던져 넣을 때 예레미야를 줄로 달아내렸는데 그 구덩이에는 물이 없고 진창뿐이므로 예레미야가 진창 속에 빠졌더라. 이 고관들의 이야기를 들은 이 시드기야 왕이 대답합니다. 그가 너희 손 안에 있다. 이 고관들에게는 예레미야의 전한 메시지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었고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선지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 사람을 죽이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고관들은요, 예레미야의 실패, 예레미야의 죽음, 예레미야의 망함을 바라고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마음으로 바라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제 행동으로 그것을 옮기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기복신앙은 기다릴 수가 없는 신앙입니다. 기다릴 수만은 없는 신앙이 바로 기복의 신앙이에요. 하나님의 제사장을 기다리기보다는 스스로 제단에 올라갔던 사울같이 나라를 도와줄 애굽과 이방 나라를 찾아갔던 이스라엘같이 그 뜻과 역사를 기다릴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금 칼을 빼들고 움직여야 하는 것이에요. 지체할 시간이 없습니다. 고관들은 예레미야를 구덩이에 던지게 되는데요. 줄에 매달아 물이 없고 진창뿐인 구덩이에 그를 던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레미야가 지금 어디에 빠졌습니까? 구덩이에 빠졌습니다. 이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물이 없는 진창, 그 빠져나올 수 없는 구덩이가 지금 예레미야가 맞이한 결과입니다. 여러분, 좋은 일이 일어났을까요? 제가 여러분들의 마음을 굉장히 어렵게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 일은 좋은 일이 아니잖아요. 어려운 일이 일어나 버렸습니다. 예레미야에게. 그러면 다시 질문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이것이 예레미야의 실패일까요? 고관들이 승리했고 예레미야는 패배한 것이 될까요?
여러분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이미 다 알고 계신 줄 믿습니다. 왜 그러면 그렇지 않을까요? 조금 더 읽어보면 예레미야가 결국 구덩이에서 건져내지기 때문일까요? 만약에 그래서 예레미야가 지금 실패한 게 아니라고 한다면, 그럼 돌에 맞아서 죽은 스데반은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은요? 예수님의 복음과 부활을 전하다가 각양각색 순교한 그의 제자들과 순교자들은요? 원형 경기장에서 맹수에게 찢겨 죽고 불에 타서 사라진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조선에 성경 들고 들어오다가 죽은 토마스 선교사, 병원 세우고 학교 세우다 정작 본인은 젊은 나이에 처자식 두고 죽어간 선교사들은요? 전 세계 수많은 곳에서 복음 전하다가 쓰러져간 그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여러분, 그들의 삶의 결과가 실패이고 패배입니까? 아니요. 우리는 그것을 도리어 승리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그들의 삶을 왜 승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일까? 사랑하는 여러분, 기복신앙은 잘 살라고 말하고 기독신앙은 잘 죽으라고 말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바라보고 묵상하면서도요, 이것을 모르는 사람들이 아니면서도요, 일의 결과로 승리를 말하고 일의 결과로 패배를 묵상하려고 합니다. 이 좋은 결말이나 보상이나 열매, 살아난 이야기에 긍정을 표하고 이 고통이나 실패에 대해서는 부정을 이야기합니다. 결과만 가지고 말씀을 본다면 예레미야의 구덩이는 이해할 수가 없는 것이에요. 고관들과 시드기야가 결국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지만 우리의 삶에는 가끔 보면 망나니처럼 굴고도 망나니처럼 살고도 끝까지 잘 먹고 잘 살다 가는 사람이 이 역사에 수두룩합니다. 성공과 부유함과 괜찮은 결말만으로는, 실패와 가난과 고난과 안 괜찮은 결과만으로는 여러분 진리를 설명할 수가 없다는 사실이에요. 때로는 결과에 상관없이 우리 주변에는 모든 것을 좋은 것으로 보려는, 아니면 모든 것을 부정적으로 보려는 이 답을 정해놓은 신앙을 가지신 그런 우리의 주변에 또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될 때가 있습니다. 뭐 이런 것이에요. 한 모든 게 다 할렐루야, 모든 게 다 아멘, 은혜로 합시다, 은혜로, 은혜로 넘어갑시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죠. 또 반대로 모든 일을 보면서 이건 본질이 아니야, 이건 세속적이야. 교회가 왜 그래? 교회에서 왜 이런 그런 말씀을 시종일관 하시는 분들을 또 볼 때가 있어요. 그것이 틀렸다기보다 오늘 나누고 싶은 말씀은 하나님은 우리가 정한 틀에 갇혀 계신 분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그분의 인자는 끝이 없고 그의 자비는 무궁하다. 아침마다 새롭고 그의 성실이 큼이라. 나의 생각은 너희의 생각과 다르고 동이 서에서 먼 것 같이 하늘이 땅에서 먼 것 같이 너희와 다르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너희는 어디에 있었느냐? 세상의 경험과 판단 기준으로는 다 설명할 수 없는 것이 주님의 뜻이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에 나타나는 모든 우리의 일의 결과로 주님의 뜻을 헤아리기보다 이야기에 나타나는 모든 장면의 결과로 그 주님을 이해하기보다 그 안에 담겨 있는 주님의 뜻을 끝까지 기다리고 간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를 찾는 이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말씀하셨던 주님께서 말씀을 보면서 또 설교를 들으면서 사람을 통해 생활 속에 일어나는 수많은 여러분의 시간 시간을 통해 반드시 당신의 크고 비밀한 일을 여러분에게 그분의 때에 분명하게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저 목사 또 뜬구름 잡는 소리 하네. 뭐 듣기 좋은 말 같긴 하지만 그래서 대체 어떻게 말씀을 그러면 이해를 하고 말씀을 보고 하나님을 이해하라는 것인가? 세 분이 그런 눈빛으로 저를 보셨어요. 저도 이 부분에서 이 질문을 써 보았습니다. 아니 그럼 어떻게 주님을 바라보고 어떻게 말씀을 향해야 하는가? 바람으로도 보지 말고 결과로도 보지 말라면 뭘 보고 주님을 이해하고 말씀을 보란 말인가? 예수를 통해서, 복음을 통해서, 구원을 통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세 번째 메시지는 이것이에요. 기복신앙은 지금을 말하고 기독신앙은 영원을 말한다.
요한복음에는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또한 그분의 아들이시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는 성령이시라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약속, 그분의 언약이시라고 기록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그것이 승리인 이유, 스데반과 많은 순교자들, 고통과 아픔과 죽음 같은 결말들에 대해 우리가 승리라고 말하는 이유, 그것은 그 영혼에게 일어난 영원을 우리가 보았기 때문입니다. 구원을 보았기 때문이에요. 영원한 하나님, 곧 아버지의 나라를 그를 통해 보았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옆에 있는 분들을 한번 보시겠어요? 옆에 있는 분들을 보시겠어요? 네, 자, 다 보셨습니까? 네. 여러분, 옆에 있는 분의 지금을 보고 계십니까? 아니면 그분의 영원을 보고 계십니까? 옆에 계신 분의 오늘을 생각하십니까? 이후에 영원한 그의 삶을, 나라를 여러분들은 바라보고 계십니까? 우리가 누군가의 영원을 바라볼 수 있다면 오늘 그가 아니라 그의 삶과 영원에 나타날 그의 영원에 대해서 우리가 볼 수 있다면 우리가 그 사람을 조금 다르게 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가 그 사람을 조금 다르게 볼 수 있지 않겠어요? 우리가 그 사람을 다르게 여길 수 있지 않겠어요? 오늘 그 사람의 모습, 그가 무엇을 입었는가, 그가 무슨 일을 하는가, 그가 어떠한 역사를 갖고 있는가, 그가 어디에 살고 무엇을 하는가를 보는 것이 아니라 이후로 펼쳐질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의 영혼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이 있다면, 그러면 그 사람을 지금과는 다르게 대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삶을 바라보고 말씀을 바라보고 또 주님을 바라볼 때 나의 바램과 결과와 걸어온 시간을 넘어서 예수와 구원과 영원을 생각하는 그 눈을 가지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요, 그 눈을 가지게 되면요, 어려운 그 말씀이 내 앞에 그 사람이 일어난 그 일들이 그리고 주님이 다르게 보이지 않으시겠어요? 우리가 장면 장면에 기록된 우리의 눈으로 보이는 것을 넘어서 그것을 예수로, 복음으로, 그리고 구원의 역사로, 구속사로 그것을 바라보게 되면 이해되지 않던 것들이 이해되는 새로운 영적 세계가 열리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말씀 기억하며 지금을 넘어 영원을 생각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